첫 번째는 benchpress에 집착한 것입니다. benchpress가 3대 운동이고 가슴 운동의 기본인데 너가 뭔데 벤치를 까냐 하시겠지만 저는 benchpress 1RM을 130까지 찍고 제 갤러리에 benchpress 연습 영상만 100개가량 될 정도로 벤치에 미친놈이었습니다.
해 개새끼야.
그랬던 제가 지금은 benchpress를 하지 않는데요. benchpress를 전부 덤벨 프레스로 대체했기 때문입니다. 바벨 benchpress의 장점은 최대 중량을 다룰 수 있다는 점이고 단점은 구부릴 수가 없는 바벨 특성상 팔의 각도가 제한된다는 건데요. 반면 덤벨은 팔의 각도를 본인에 맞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부상 위험이 줄어들고 팔의 외회전을 약간 주면, 즉 덤벨을 C자로 잡으면 전거근이 활성화돼서 동작 시 안정성도 올라갑니다. 또한 저는 축구 지능이 있듯이 보디빌딩 지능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갑자기 이게 뭔 소리를 하는 거냐면 하늘에서 경기장을 보는 것 같은 미친 시야를 가지고 있어서 작은 패스나 터치 하나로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선수를 축구 지능이 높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보디빌딩 지능이 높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운동 중량? 정신력? 저는 프리 웨이트를 일정한 자세로 유지하며 같은 템포로 수행하는 사람이 보디빌딩 지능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궤적이 정해져 있지 않은 바벨과 덤벨을 일정한 자세와 템포로 주동근에 자극을 주려면 뇌에서 정말 많은 계산이 필요하거든요. 갑자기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저는 덤벨 운동이 바벨 운동보다 좀 더 보디빌딩 지능을 높여줄 수 있다 생각합니다. 바벨도 프리 웨이트인데? 라고 하시겠지만 바벨은 좌우가 이어져 있는 반면에 덤벨은 좌우가 분리되어 있어서 좌우 밸런스와 움직임을 계속 생각하며 운동해야 하고 그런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신체의 좌우 밸런스를 맞출 수 있으며 운동 실력의 향상을 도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덤벨 프레스가 부상 위험도 낮고 좌우 밸런스와 운동 실력 향상에도 도움되는 건 알겠는데 결국 가장 중요한 건 가슴 근육을 더 효과적으로 키워주냐는 거잖아요. 개인적인 경험으로 바벨 benchpress, 덤벨 프레스 둘 다 가슴 근육을 효과적으로 키워줬지만 안정성이 높고 가동 범위가 더 잘 나오며 좌우 밸런스를 신경 쓸 수 있는 덤벨 프레스를 택하겠다 이 말입니다. 괜히 요즘 보디빌더들이 덤벨로 가슴 운동을 더 많이 하는 게 아니겠죠. 물론 저도 운동을 처음 할 때로 돌아간다면 당연히 benchpress 연습할 거고 운동 1, 2년 차이신 분들은 benchpress를 필수적으로 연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benchpress를 하는 비중만큼 덤벨 프레스도 같이 해주면 훨씬 좋을 것이며 운동 중량이 올라가서 바벨 benchpress가 슬슬 부담스러워지시는 분들은 과감히 덤벨 프레스로 바꿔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과도한 견갑 패킹과 허리 아치입니다. 가슴 운동할 때 가슴을 들고 허리를 아치 모양으로 만들어라. 견갑을 최대로 모은 상태에서 어깨를 낮춰라. 제가 운동을 처음 시작한 6, 7년 전에는 전부 다 이런 얘기를 했고 가슴 운동할 때 견갑 패킹을 안 하면 헬스의 법칙을 어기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당연히 가슴과 허리를 최대로 들고 양쪽 견갑을 강하게 붙인 상태로 benchpress를 했는데요. 이렇게 과도한 견갑 패킹과 허리 아치가 왜 대흉근의 발달을 저해시키냐면 우선 가슴과 허리를 최대로 제끼는 자세를 하면 이미 가슴 근육은 늘어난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가슴 근육을 이완한다고 해봤자 대흉근은 조금밖에 안 늘어나고 가슴 근육을 수축할 때도 어느 정도 견갑이 전인, 즉 앞으로 나가줘야 하는데 꽉 잡고 있으니 대흉근을 최대로 수축할 수도 없는 거죠.
우리 근육은 이완, 수축, 신장성 수축, 단축성 수축을 통해 근육에 상처를 내고 그 근육이 회복하면서 근육이 성장하는 거라 당연히 근육의 길이 변화가 줄어들수록 근성장에 비효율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가슴 운동할 때 허리는 벤치에 붙이고 쇄골 쪽, 즉 흉추만 연다는 느낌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제가 트레이너로 현장에서 근무했을 때 round shoulder, round back, 상완골 전방 활주 등 몸의 기능이 무너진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가슴을 더 열어야 하는 분도 분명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우선 기능 운동으로 가슴 운동이 잘 되는 자세를 만들고 가슴 운동 시 어깨가 나가거나 돌아가지 않는 걸 우선으로 해서 다치지 않게 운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선행 운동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제가 과거에는 가장 힘이 많은 운동 초반에 벤치프레스를 해야 한다는 강박이 있어서 무조건 첫 종목으로 벤치프레스를 해야 했고, 심지어 헬스장에 rack이나 벤치 자리가 없어도 자리가 날 때까지 기다리면서 무조건 첫 종목을 벤치프레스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젠 가슴 운동 전에 덤벨 풀오버와 플라이를 무조건 선행하고 프레스 운동을 하는데요. 덤벨 풀오버는 전거근 활성화, 흉추 가동성에 도움을 줘서 프레스할 때 안정성을 더해주고, 플라이는 팔의 수평 내전, 즉 팔을 가슴 옆에 붙이는 동작을 연습하고 가슴 근육의 혈류를 모아주기 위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결국 프레스 운동도 팔을 가슴 옆에 붙이는 수평 내전 동작의 반복이기 때문에 미리 플라이로 그 느낌을 잡고 가면 좋더라고요. 과거 저같이 첫 종목을 프레스 종목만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덤벨 풀오버, 플라이 같은 선행 운동을 해주고 프레스 종목을 해보세요. 자극과 동작의 안정성이 확실히 다를 겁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후회하는 가슴 운동 실수에 대해 얘기했는데 제발 구독자분들은 이 영상에 있는 내용 참고해서 저보다 더 두껍고 넓은 가슴 근육 만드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한 부분은 댓글 달아주세요.